그 이제 백일상을 할 건데, 어? 좀 도와줘요. 뭘, 뭘 도와줄 건 없고.
아, 그 목걸이 줘야지.
어머.
아, 그래 진짜 목걸이.
어, 목걸이. 야, 씨.
어. 어.
야, 내가 너 목걸이 택배도 아니고 나를 그냥.
아, 나 저희 집 어른들이 맞춰놓은 게 있으신데.
응.
부산까지 퀵, 퀵 서비스 하신 거네.
야, 야, 아니 양아치 아니냐? 여기서 뜯어와?
아, 뜯어보시려고요?
아니야, 아니야, 안 뜯어보려고. 아니, 금목걸이인지 금팔찌인지.
네. 인시안 나오는 거 재밌더라고요.
어, 어, 야, 이거, 이거 뜯자, 이거.
보고 싶어.
굉장히 궁금했구나.
어.
뜯자. 이거, 이거, 내가 불안해서, 불안, 불안해서 못 들고 다니겠어. 이거 뜯자. 내가 이거, 이런 걸 잘 흘려요. 어, 그냥, 그냥 저 가방에 넣으면 안 흘리니까 내가 뭐 보고 싶어서 넣는 게 아니야. 진짜로, 진짜로.
어! 아니야, 이건 좀 아니야.
아니, 배달 착오가 있을 수 있으니까 같이 정, 정인, 정인이 있을 때 봐야지.
아, 어떻게 배달 차고 우리 어머니가 직접 주셨는데.
어? 목걸이, 목걸이. 아, 목걸이.
어.
토끼다, 토끼.
예쁘다.
아, 토끼띠라서.
야.
야.
아, 그래?
아니, 이걸 내가 심부름하고 있는 거야? 에, 나 진짜.
잘 보관하셔야겠.
대단하다. 야, 잘 보관해야겠네. 금이네요. 이렇게. <laughs> 잘 들고 왔어.
어, 이거 맞아?
어, 그래.
내가 알기로는 하얀색 큰 봉지였는데? 내가 알기로는 하얀색 큰 봉지였는데?
콩봉지 버리고 이렇게 넣었어. 그거 내가 들고, <laughs> 들고 다녀. 야, 뭘 열어봐.
아, 열어봐, 열어봤어요? 어, 맞겠지 뭐. 알았어. 광경 당황할 때 혀가 날름날름 거린다.
응.
어.
좀 전, 좀 전에 그랬어.
거짓말하지 못, 착해서 그래.
어, 뭐 맞겠지 뭐. 알았어, 알았어.
응. 열어봐, 열어봐, 열어봐. 아니.
<laughs> 목걸이야?
아까 봐놓고.
뭔데?
아니, 어른들이 이제 애기 백 일 목걸이 맞췄을 거야.
아, 그래?
음, 음, 음.
목걸이야?
이거 맞는 거 같아. 맞아, 맞아.
아, 그래?
이름 써 있고.
어, 어, 이름 써져 있어?
어, 어, 이름 써 있어.
어, 이름 못 봤네.
어, 아, 봤어요, 이거? 아, 봤어요, 이거? <laughs> 이거 형이, 아니, 이거 형이 왜 보고 있어?
<laughs> 아니, 아, 이름, 토끼만 봐서, 토끼만.
어, 토끼띠라서 토끼.
아, 그렇죠.
어.
음.